안녕하세요. 오늘의 수련은 하타요가의 수리아 나마스카라 태양경배 자세입니다. 저희 요가원에서도 매일 수련하지만 매일 헷갈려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수리아 나마스카라 어느 발을 뒤로 보내고 또 앞으로 데려와야 하는지, 이 자세에서 어디에 집중해야 하는지를 살펴보며 연습해 보겠습니다. 자, 준비됐으면 잘 서볼게요. 또 발바닥을 좀 자연스럽게 벌리거나 모으셔도 좋습니다. 손이 골반 잡아볼 거고요. 뒤꿈치를 꾹 누르며 척추를 길게 세워봅니다. 두 손 양손 어깨 쪽 쇄골 길게 하고요. 으쓱 올라간 어깨를 살짝 내립니다. 숨을 가슴 쇄골에서 옆구리를 지나 아래로. 한 손은 나의 머리 정수리에, 한 손은 나의 가슴 심장에. 두 손 천천히 내려둡니다. 자, 준비가 되면 합장한 손 엄지가 나의 심장에 닿을게요. 자, 손 허벅지 앞쪽에 짚어볼 거고요. 자, 골반 밀어내는데 이때 무릎에서 허벅지 근육을 위로 힘을 끌어올립니다. 몇 번 움직여 보며 발 앞뒤의 무게를 골고루 나누고요. 숨을 깊게 보내며 가슴을 번쩍 들어봅니다. 복부 근육을 스트레칭하고 뒤에 허리로 손을 옮겨 볼게요. 허리가 조금 안 좋으신 분은 팔꿈치를 모으며 손이 허리를 받쳐주면 허리에 있는 근육이 단단해집니다. 안전하게 몸을 뒤로 후굴할 수 있어요. 돌아올게요. 자, 한번 움직여 봅니다. 골반 앞쪽으로 허벅지 위로, 가슴 위로 들고 체중을 살짝 뒤로 옮길게요. 시선은 자연스럽게 앞쪽 혹은 위쪽 올려다보고요. 내쉬는 숨에 배임과 함께 양손 가슴 쪽으로 하체 힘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. 골반 밀어낼게요. 이제 허리힘과 함께 가슴 번쩍. 준비가 되면 그때 손과 머리를 조금 더 넘겨줍니다. 무릎을 살짝 구부려 허리를 보호하며 아래쪽으로 정굴, 발로 땅을 밀어내며 골반 하늘 쪽, 무릎을 서서히 필게요. 허리가 안 좋으신 분은 무릎을 구부리는 게 안전합니다.
자, 여러분의 오른발을 먼저 천천히 뒤로 멀게 보내고요. 오른쪽에 무릎을 내릴게요. 자, 나의 발등 힘있게 눌러주며 왼쪽 엉덩뼈는 뒤로 오른 골반 앞쪽으로 끌어오세요. 어깨를 낮추며 가슴을 들 때 손은 바닥을 꾹 눌러보세요. 그 다음 손은 눌러주며 턱가슴을 위로 들어줍니다. 위아래와 앞뒤가 서로 밀어내고 당기는 힘을 조화롭게 균형을 잡습니다. 천천히 뒤로 애기 자세로 가볼게요. 두 엉덩뼈를 무겁게 눌러주고 자, 머리를 들어 올려줍니다. 앞을 보시고요. 뱀처럼 기어서 척추 마디마디를 천천히 앞으로 움직여 누워볼게요. 자, 코브라 가실 건데 두 다리 먼저 뻗습니다. 손을 겨드랑이 옆 혹은 옆구리 쪽으로 자연스럽게 옮겨가며 나에게 맞는 손의 위치를 찾습니다. 그리고 손은 바닥을 밀어낼 거고요. 발은 뒤로 뻗어냅니다. 복부 가슴을 앞쪽으로 밀어내며 상체 반만 들어볼게요. 허리가 안전하신 분은 조금 더 손이 바닥을 밀어내며 가슴과 쇄골을 위로 좌우로 허리와 등에 힘을 쓰며 가슴과 턱을 위로 들어 올립니다. 지나치게 목이 꺾여 있거나 팔꿈치가 불편하다면 반 정도만 상체 뒤로 후굴할 거고요. 팔꿈치는 구부리셔도 좋습니다. 천천히 내쉬는 숨에 내려와 이마 바닥, 발끝 콕 세우고요. 아랫배 힘주며 손을 꽉 눌러 엉덩뼈 뒤로 갑니다. 뒤꿈치, 복부 근육을 좀 써주세요. 천천히 견상 자세로 올라가 볼게요. 자, 우리 허리가 혹은 무릎 뒤가 뻣뻣하다면 무릎을 조금 구부려 먼저 진행할 거고요. 뒤꿈치를 바닥 쪽으로 천천히 눌러 볼 거고 등이 둥글게 말린다면 지금 저와 같이 무릎을 구부려 뒤꿈치를 들고 진행합니다. 우리 모두 다른 팔다리의 길이와 근육의 유연성과 근력의 차이를 지니고 있습니다. 요가 책 속에 있는 포즈에 내 몸을 구겨넣지 않도록 나에게 맞는 견상자세. 무릎을 구부려 척추를 펴거나 뒤꿈치를 높게 들고 복부를 당기며 허리를 펴거나 이제 앞쪽 보며 오른발 손 사이 성큼, 왼쪽 무릎과 발등 누릅니다. 자, 손을 눌러주며 왼골반 앞으로 끌어오고 오른골반을 뒤로 밀어낼게요. 등을 힘있게 눌러주며 앞가슴과 턱을 들어 올립니다. 몸을 위로 들기 위해 뒷다리 양손 꼭 눌러볼게요. 왼쪽 허벅지 앞으로 허벅지 대퇴근과 허리 장요근을 길게 스트레칭. 천천히 살짝 엉덩이 뒤로 뺐다가 배힘으로 왼발 앞으로 데려옵니다. 아래로 정글. 뒤에 햄스트링을 느껴볼게요. 배를 쏙 당기면 뒤에 허리와 척추 기립근도 스트레칭 되죠. 무릎 살짝 구부려 허리 보호하며 상체 일어납니다. 또 허벅지 앞근육 힘을 쓰며 가슴을 들어요. 복부 복직근 스트레칭, 허리 강화, 가볍게 뒤로 후굴, 저만큼 뒤로 안 가도 돼요. 무리할 거 없습니다. 배힘과 함께 조심해서 손을 제자리로 가슴 쪽 숨 마실게요. 내쉽니다. 자, 이번에 왼발이 뒤로 갈 차례예요. 마십니다. 몸 앞쪽 길게, 몸 뒷면 강화. 내쉽니다. 무릎 접고 내려갑니다. 뒷다리 햄스트링 스트레칭, 복부 수축. 마십니다. 왼발 뒤로 뺄 거고요. 무릎을 내릴게요. 천천히 준비되면 가슴을 들어봅니다. 지금의 몸이 어떻게 달라지고 있는지 관찰하고 애기 자세. 자, 뱀처럼 기어갑니다. 척추 스물네 마디를 다 써볼게요. 손의 위치를 옮겨도 괜찮습니다. 쇄골 길게 내쉬는 숨에 내려올게요. 서둘지 않고 백 힘과 함께 애기 자세, 견상 자세. 호흡합니다. 손가락을 활짝 벌려주면 팔 근육 전체를 써줄 수 있어요. 배를 쏙 당기며 옆구리가 조금 더 길어집니다. 왼발 손 사이 성큼 앞쪽으로 천천히 오른골반 끌어오며 왼엉덩이 뒤로 천천히 오른발 성큼 이마 정강이 깊은 정굴 마시면서 위로 올라옵니다. 뒤로 백밴드 하늘 한번 볼게요.
내쉬며 복부 힘과 함께 나마스테 가슴이 합장. 이렇게 한 세트를 진행했습니다. 저와 함께 무한 리플레이로 수리아 나마스카라 오른쪽 왼쪽 또 반복해 볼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나마스테.